아, 네, 안 없애도 된대요. 마음대로래요.
양도끼!
뭐야, 마이곰이야? 나 어떻게 알았어?
맞아. 너 옷이 너무 압도적이야. 압도적이야, 옷이.
아니, 깜짝 놀랐네. 들어오자마자 나 치고 있어서. 아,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이 차겠지? 차겠지? 아, 차 아니야. 하지만 저기에 차가 있다면? 저건 차겠지? 저것도 차가 아니네? 아니, 그렇다면 버기라도? 아니야, 저건 진짜 차야. 저건 버기가 아니야. 나의 엄청난 낙하산 꼰또로를 모아라. 절대 떨어지지 않는. 하! 짜잔. 샤랄라, 색다른 내가 될 거야. 일단은 여기 못 내렸을 테니까 저기서 파밍을 좀 하겠슈. 아니다. 유나기 할 뻔이라뇨. 나기님한테 왜 그러세요, 여러분. 그렇게 하시면 이렇게 해드립니다. <laughs> 아니, 은채님이야? 아, 쏘지 말까! <laughs> 아니, 누가 계속 서서 쏘려고 하시길래 돌아보니까 아무도 안 끼고 계시길래 죽여버렸습니다. 그리고 약간 티밍을 할 자세가 아니었어. 초장부터 날 쐈어. 그건 죽여버리겠다는 선전포고였어. 죽여버렸어. 대화를 안 했다고요? <laughs> 저흰 총으로 대화했는데요. 총과 엔진 소리로 대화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뜨거운 여자들의 대화라고 할 수 있죠. 이런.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나도 데려가.
야, 같이.
우리 어디서
내집 만나, 내집 만나, 내집 만나, 내집 만나, 내집 만나.
어디서 만나?
말해줘.
빨리 정해, 빨리 정해, 빨리 정해.
왼쪽 아래 롱호 보이세요? 롱호? 저기 갑시다, 저기 갑시다, 저기 갑시다.
확인.
알았어. 저 갈 수 있는 거 맞아? 너무 먼 거 아니야?
우정 테스트 시작.
에이, 둘은 믿을 수 있지. 아니, 딱 3명인데? 한 명 더 있어야 되는데? 왜 한 명은 없어? 일단 저기 백곰 보여. 어, 백곰 틀어. 아닌데? 백곰이 아닌데? 아, 비행기가 2대라고? 그럼 지금 마이곰이랑 민톤 빼고 나 나머지 한 분 누군지 모르는데 그분이랑 같이 가는 듯? <laughs> 한 분이 누구신지 모르는데? <laughs> 저희 같이 가요. 어, 나 죽이는 건가?
누구세요?
저 약간 같이 가자고 하지 않았어요?
누구세요? 여기 가시면 살려드립니다. 누구신데요?
저요?
아. I name is 양도끼.
그렇다면 돌아가세요.
돌아가라고요?
<laughs> 다른 데서 파밍을 하신다면 살려드리겠습니다.
오. 아니, 이 넓은 곳에서 다른 곳을 파밍하라고요?
오.
<laughs>
그럼 저 차 타도 돼요?
아, 그럼요. 차 타셔야지.
아, 근데 성함을 알려주시면 안 되나요?
알면 다칩니다.
진짜? 뽀링걸님이시라고? 아, 진짜? 야, 야, 뗄 뻔했다. <laughs> 살살. <laughs> 와, 도망쳐. <laughs> 우와. 야호. My name is 양도끼.
I
<laughs> 야, 마이우미 밍턴 너네 개쩔더라. 나를 뽀링걸님 쪽으로 보냈던데? <laughs> 야, 너네 개쩔더라. 어이없어서 살려주셨다고요? 그것도 다 전략인 거예요, 여러분. 내가 일부러 바보같이 막.
어, 뭐야, 양도끼야?
어, 야, 얘들아, 여기 얕댔어. 빨리 도망쳐야 돼. 야, 이 마이곰이 이 새끼. 아니, 마이곰이란다.
야, 왜, 아니, 여기.
밍턴 너 이 새끼 나 뽀링걸님 앞으로 보냈더라.
어?
아, 그래?
이 근처에 뽀링걸님
뽀링걸님이라고 거기? 이거 내가 어떻게 알아 그걸?
그게 뭔 소리야?
계셔.
아, 이 근처에?
아, 그래? 이 근처에?
어.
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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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 미친. 야야, 도망가, 도망가.
야, 야,
야야야야야야야야. <laughs>
야, 어째 그래도 셋이 만났다잉?
야, 개 무섭네.
근데 용케 만났네 우리?
아니, 너네 근데 저기 안 내렸는데 어떻게 여기에 있는 거야?
어떡해? 아니, 못 가서 그 옆에 차가 있길래 차를 타는데 누가 한 명이 있는 거야. 그래서 차로 치러 가려고 했는데 마이고민 거임. <laughs>
근데 나 오히려 그 고수분 안 오신 게 다행이라 생각해. 나 그분 우리 쏠 것 같아.
나 사실
그분이 얌전히 여기서 벗어나면 살려주겠다는 거야. 그래서 누구세요?
누구세요?
이랬는데 그냥 가시는 게 이룰 거예요.
나 진짜.
이래가지고 어, 네. <laughs> 나 개무서웠어.
어, 안 돼, 안 돼.
나 그분 앞에서 일부러 개 멍청한 척했잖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야, 차 소리.
헉!
차 소리 나지? 저기 차 소리 들려.
쏠까?
지나간다.
아, 이딴 총으로 쏠려는 내가 대단하다.
어, 차 멈췄다, 차 멈췄다.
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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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야, 누가 운전해? 누가 운전해?
내가.
야, 일단은 도로를 타. 여기 정반대 아니야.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알았어.
어, 알아, 알아, 알아. 아니, 저기 좀 피해가려고 무서워서.
이게 맞는 티밍이냐고요, 여러분?
우리 이제 자기장 들어가야 돼?
티밍은 그냥
아, 근데 왜냐면 잘하는 사람 너무 많으니까 우리 붙으면 힘들어.
그래, 맞아. 긴장을 풀어주기 위한 그냥 가벼운 유흥.
우리 파밍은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어, 안 돼, 가야 돼, 우리.
정보 여기서 함장이 티어가 제일 높다.
자기장 중요해.
야, 너네 티어 몇이냐?
우리 왜
나 웃잖아.
너 5tier라고?
나도 6tier야.
뭐? 5tier, 6tier라고?
할 말 없긴 해.
뭐야? 이게 뭐야?
나 3tier잖아.
3tier야. 야, 네가 캐리해라. <laughs> 야, 내 가방이 되어줄게 내가.
<laughs> 야! 야, 역시 5tier의 운전. 집에.
어, 야야야, 차 온다.
때까지 절대로.
작은 차인데.
아, 함께합시다. 함께합시다.
<laughs> 누구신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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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신데? 광등 성명! 광등 성명!
야무지입니다. 감사합니다. 함께합시다.
야무지님.
제발. 함께합시다.
몇 명이세요? 몇 명이세요? 몇 명이세요?
한 명입니다. 한 명, 한 명입니다.
오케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오케이.
들어오세요. 총 내리고 들어와. 총 내리고, 총 내리고.
어? <laughs>
죽었습니다.
야야 뭐야 마이곰이 뭐야? 짐승곰이야? 뭐야 이거?
너무합니다 진짜로.
진짜 진짜.
죄송합니다.
너 지린다.
죄송합니다. 저희가 지금 아니 템이 너무 없어서 죄송합니다.
이름 뭡니까? 당신들 이름 뭐냐고요?
저 구미요.
아
마이 구미.
마이곰이랑 강도끼랑.
망턴입니다, 망턴.
아, 너무 죄송합니다. 아니 왜냐면 저희가 파밍이 너무 안 돼서 너무 죄송합니다.
아니 제가
맛있어요. 어떡하죠?
얘들아 가야 돼.
너무 맛있어요. <laughs> 오케이 가자.
가세요라.
감사합니다.
가세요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사랑해요.
야, 좋은 차 타, 좋은 차, 좋은 차.
와, 쩐다 진짜.
아, 야,
야.
와, 마이곰이 고민도 안 하고 쏜 거 보고 나 깜짝 놀랐다.
아니 우리 파밍이 안 돼 있잖아.
<laughs>
어쩔 수 없었어.
아 이게 나 슬쩍 좀 소름 끼쳤어. 나 솔직히.
앞에 있는 사람이.
우리 언제까지 같이 있어 근데?
같이 있어야지. 지금은 42명이야.
아 맞네. 영원히 함께하자.
야, top 10 갈 때까지 버텨. 뭔 소리야.
알았어 알았어.
그래.
영원히 함께하자.
야, 저쪽으로 붙자. 저쪽으로 붙자 그럼.
저기 차 있다. 뭐야 이거 시체야.
아니 뭐해.
야 바로 앞에 사람 와. 310 방향에. 아 미안해 밍턴이야.
아
<laughs>
330 사람 집중.
가야 돼 가야 돼.
응.
앞에 차? 정면에 차? N 방향 차?
확인. 사람 있어? 안에 있어 사람? 간다 쟤.
얘들아
이거 우리 어디 숨냐 얘? 망했다 이거.
연막, 연막, 연막.
자, 연막을 좀 진작에 뿌렸어야 될 것 같은데. 예, 마이곰이 밍턴 총탄 날아오는 거 보세요. 지금 연막 잘 뿌리면서, 오, 이 와중에,
아까 양도끼님 아니야?
어, 꼬링걸님이세요?
자, <laughs> 밍턴 허리 잘렸습니다.
님 아니야?
꼬링걸님이세요?
뽀링걸님인데?
차를 좀, 아! <laughs>
이거 차로 칠라. 안녕히 가시고.
뽀링걸님이야.
차를 쏘세요, 차를! 아니!
뽀링걸님.
대박이야.
안녕히 가시고.
<laughs>
난 알면 다친다고 했거든.
아 다쳤다.
아니 세 명이서 뭐 차도 안 쏘고 뭐 하는 거야?
아, 차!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야, 우리 그래도 사이좋게 죽었다.
와, 맛있다.
아, 너무 재밌었다.
와, 맛있다.
아, 좋았다, 좋았다. 아니, 꼬라지.
마셨다.
네, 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함장 꼬라지 소리 들었다고요? 아니, 사기차 들고 왔는데 어떡하라고! 사람들이 총 쏘고 있는데 차 터지면 어떡하냐고! 첫 판에 차로 죽이고 두 번째 판에 차에 죽고 마지막 판은 차로 살아남기인가요? 그럼요. 성장 스토리 써야지.
안녕하세요.
성장의
누군데?
야, 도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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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야.
스토리라고 했. 아니야, 너 너무 화려해. 아, 나 너무 화려해. 나 그냥 양도끼야. 씨.
야, 잠깐만. 다른 애들 찾아. 어딨어 얘네?
아니, 나 무슨 발견당하네.
누가 봐도 너야. 누가 봐도.
야야, 어디 내릴 건데?
아니, 나
얘들아, 20초 안에 내릴 곳을 정해줘. 야, 우리 같은 쪼레는 8명이서 같이 다녀서 한 명 조져야 돼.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도끼야, 일로 와봐.
야, 3초 남았어, 이년아.
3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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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일로 와봐. 어디?
이럴 줄 알았어. 응? 아무도 없네? 한 명 있다고요? 어? 누구야, 저 핑크. 아이, 씨발! 저기요! <clears throat> 아이, 뭘 딱 그냥 갈란다.
양도끼. 양도끼님도 해봐야겠다. 와!
뭐 하지 마세요!
<laughs> 아, 그렇게 안 놀래네?
진짜 나빴어요.
어, 느려 느려 역시 반응이.
절대 천양 때문에 놀라서 달려가는 게 아님 나는. 아니야 아니야. 아, 나가니까 차 소리 개 많이 들리네. 아유, <laughs> 잠깐만. 아유. 비겁한 티밍러들 내가 다 죽여버리겠어. 젠장, 좋은 차 뽑으셨나요? 너무 많잖아. 아, 도망가야겠다.
나 또 있다. 누구야?
아, 죽었잖아. 아, 너무 아쉬웠다.